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자양서당이란 이름으로 여러분과 만나다가 백수서당으로 개명을 하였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 각의 일 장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장자 각의 이 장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각의는 자신의 뜻을 새겨서, 자신의 뜻을 세워서 어, 행동을 고결하게 한다, 고결한 행동을 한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지난 일 장 마지막에 성인의 덕은 완전하고 마음, 즉 정신은 손상되지 않는다라고 어, 끝맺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그 뒤에, 뒤를 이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로왈 성인지 생야에는 천행이요 기사야에는 물환이 정이 여음으로 동덕이요 동이 여양으로 동화라 하나니라. 고로왈 그 때문에, 에, 그 때문에 성인은, 성인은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에는 그 천행은 자연의 운행입니다. 자연의 운행을 따르고, 또 성인이 죽을 때에는, 죽을 때에는 그 사물의, 물의 변화를 따르니 고요하게, 고요히 머물 때에는 그 음과, 음과 더불어서 덕을 함께하고, 덕을 함께하고, 또 활동함에 있어서는, 움직일 때에 있어서는 양과 함께 더불어서 양의 기와 같이 물결 치듯이, 물결 파도가 치듯이 움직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불위복선하며 불위하시요 가미 후에 응하며 박이 후에 동하며 부득이 이후에 기회하나니라. 네. 복의, 복의 먼저선, 복의 먼저가 되지도 않는다. 복의 앞이 되지도 아니하고, 아니하고, 재앙화, 재앙의 시작이 되지도 아니하고, 아니하고, 음, 그 감응하네요. 그 외물에 감응한 뒤에, 외물에 감응이 된 뒤에 뒤에 비로소 응하게 호응하며, 호응하며 그 외물이 또 임박하게 급박하게 다가온 후에, 후에 비로소 움직이게 되며, 움직이게 되며 부득이는 어쩔 수 없다는 내용이죠. 부득이한 사정, 그 어쩔 수 없는 처지가 된 후에, 그 처지가 된 후에야 비로소 이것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지여고하고 순천지리하나니 고로 무천재하며 무물루하며 무인비하며 무기책하니라. 거지, 음, 지혜를 버린다는 뜻이네요. 지혜를 버리고, 버리고, 어, 오로지, 오로지 그 자연과 자연, 하늘천 자연, 자연의 이치, 자연의 입법을 따를 뿐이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하늘의 재앙이 없으며, 하늘의 재앙이 없으며, 또 외물에, 외물의 얽매임이, 어, 멜루자죠. 얽매임이 없으며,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것도 없으며, 비난도 받지 않으며, 귀신에게, 귀신에게 책망도 받는 일이 없다. 기생이 약구하고 기사 약휴니라. 기생, 그, 그 성인이죠. 살아있을 때에는 마치, 마치 뜰 붙짝 떠다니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또 그 죽을 때에는, 죽을 때에는 마치, 아, 쉬로, 휴식하러 들어가는 것처럼 아주 편안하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불사려하며 불예모하며 왕의 불료하야 신의 불기하며 기침이 불몽하며 기각무우하여 기신이 순수하며 기혼이 불파하여 허무염담하야 내학 천덕이니라. 천덕이라. 미리 그것을 생각하거나, 미리 생각하거나 또 계획하지 않는 것, 계획하지 아니하며, 계획하지 아니하며 그 안으로는 빛이 갖추어져 있어도, 갖추어져 있어도 밖으로는 그것이 번쩍번쩍 빛나지 아니하며, 사람됨이, 그 사람됨이 믿음을 믿을만 하지만, 믿을만 하지만 그것을 기약하지는 아니하며, 기약하지는 아니하며, 기침이네요. 잠잘침, 잠잘 때에는 꿈꾸지 아니며, 불몽하네요. 꿈을 꾸지 아니하며, 또 그 깨, 깨어서는, 깨어서는 무우, 걱정하지 않으며, 정신은, 그 정신은 순수하며, 그 혼은 또 지치지 않는다. 결립하지 않는다. 파하지 않는다. 지치지 아니하며, 또, 어, 허무, 허무는 무심이네요. 무심하고, 또, 어, 염담은 무욕하다. 무심하고 무욕해서, 음, 욕심이 없어서 마침내, 마침내 그 본래의 천덕, 천덕과 합치되는 것이다. 합치되는 것이다. 고로왈 비락자는 덕지사요, 희노자는 도지화요, 호악자는 도지 덕지실이라 하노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러므로 말하기를 슬퍼하거나 즐거워하는 하는 감정은, 감정은 그 본래의 덕이 그 잘못된 것 아니다. 음, 사악해진 것이 아니고 비뚤어진 것이고, 비뚤어진 것이고, 그 본래의 덕이 비뚤어진 것이고, 또 희, 기뻐하거나 성내는 감정, 성내는 감정은 그 자연의 도가 잘못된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또 좋아하고 미워할 오네요. 미워하는 것은, 미워하는 감정은 그 본래의 덕을, 덕이 상실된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장자의 입장에서는 이걸 좀 더, 어, 다르게 해석을 했네요. 음, 그러니까 성내는 감정은 자연의 도가 잘못된 것이고, 성내는 거는 감정은, 그리고 또 좋아하고 미워하는 것, 좋아하고 미워하는 감정은 본래의 덕이 상실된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해남자 그 원도훈 편에는 이와 비슷한 구절로 기뻐하거나 노여워하는 감정은 도가 비뚤어진 것이고, 걱정하거나 슬퍼한 감정은 덕이 상실된 것이고, 또 좋아하고 미워하는 것은 마음이 잘못된 것이고, 그 기욕은 본성이 얽매인 것이다 라고 해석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고로 심불우락 락은 덕지지하요. 덕지지하요. 일이 불변은 정지지하요. 무소요, 무소어오 허지지하요. 허지지하요. 불여 물교는 음, 담지지하요. 무소어역이, 무소어역이 순지지하니라. 지하라 하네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마음에, 마음의 근심과 즐거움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은 그 덕의 극치이고, 마음이 한결같이 타서 변하지 않는 것, 불변하는 것은 고요함의 극치이다. 극치고, 또 외물의 그 움직임에, 외물의 움직임에 거슬림이 없는 것, 거슬릴 오자죠. 거슬림이 없는 것은 허의, 비어있는 것의 극치이고, 허령의 극치도 외물의, 외물과 그 또 교섭하지 않는 것, 외물과 교섭하지 않는 것은 담담함의 극치이다. 극치. 또 외물을, 외물을 갖다가 거스름이 없는 것은 그 순수의 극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상으로는 장자 각의 편 제이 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해서 즐거웠습니다. 다음 시간 삼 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